안녕하세요. 탁구 트레이닝 전문 채널 탁트니스입니다. 팔꿈치의 엘보우 증상은 주로 팔꿈치 주위에 발생하는 통증으로 대표적으로 테니스 엘보우 외상상 엘보우와 골프 엘보우 내상상 엘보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팔꿈치에 과도한 부담을 주는 활동으로 인해 팔꿈치 주변의 근육과 건에 염증이 생기거나 미세한 손상이 발생하여 나타납니다. 특히 팔꿈치에서 손목을 구부리는 전완근과 팔꿈치 위쪽의 이두근은 팔꿈치 통증과 밀접하게 연관되며 이 근육들이 과도하게 긴장하면 엘보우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전완근과 이두근의 이완 마사지는 증상을 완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사지가 제공하는 주요 이점은 근육을 이완시켜 과도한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염증을 줄이며 통증을 완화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완은 팔꿈치 주변의 불편감을 해소하고 팔꿈치에 가해지는 부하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엘보우 증상은 대부분 비수술적인 치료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충분한 휴식과 물리치료, 약물치료가 효과적이며 마사지와 스트레칭을 통해 근육을 풀고 강화하는 방법도 권장됩니다. 팔꿈치 보호대를 착용하거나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회복을 돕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수술은 일반적으로 비수술적 치료에 반응하지 않거나 심각한 손상이 발생했을 때 고려되므로 대다수의 경우 적절한 관리와 치료로 엘보우 증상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상담이 필요하거나 원포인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DM 또는 이메일로 문의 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상 탁트니스였습니다.